정보화 선도산업 우리 동네 이야기 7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그림을 그리듯 촬영하는 방법입니다. 이걸 스케치 촬영이라고 하는데 이번에는 카메라 들고 산책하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반신이 나오도록 셀카 모드로 내 얼굴이 나오는 모드로 녹화를 준비하고요. 안내선 설정이 돼 있잖아요. 그 안내선에 사람의 눈이 얹어지도록 안내선에 얼굴을 맞춰놓고 눈동자는 카메라 렌즈를 보면서 촬영을 합니다. 그리고 간단한 인사말로 자기 얼굴을 보면서 안녕하세요, 저는 누굽니다. 오늘 뭘 하려고 해요. 이런 간단한 자기 인사와 설명을 하시면 되고요. 다시 카메라 렌즈를 방향을 바꿔서 눈 앞에 보이는 전체적인 풍경이라든가 오래되고 낮고 작은 사물 같은 이런 것에 말을 걸듯이 관찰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촬영할 거리가 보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발견한 물건들을 3단계 촬영법으로 촬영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의 사물을 멀리서 가까이에서 아주 가까이에서 흔들리지 않게 촬영을 해보시고 그 상황에서 이건 내가 설명을 해야 될 것 같다. 그러면은 촬영하는 영상 안에다가 여러분의 목소리로 설명을 녹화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를 어떻게 촬영할지 한번 해볼까요? 자, 상반신이 나오도록 팔을 뻗어서 내 얼굴, 이렇게 팔을 끝까지 뻗으시면은 보통 머리부터 가슴까지 나오는 셀프 카메라를 촬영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셀카 모양을 정하시고요. 카메라를 켜서 오른손을 쭉, 오른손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른손을 쭉 뻗어서 이렇게 모양을 만드시면 되고요. 눈이 지금 여기 카메라 렌즈가 이쪽에 있거든요. 여기를 바라보시면은 눈동자가 편안한 눈동자로 표현됩니다. 그래서 안내선에 눈을 위치를 놓고 렌즈를 보면서 촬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렌즈를 보면서 간단한 인사말과 함께 여러분의 소개와 지금 보게 될 것에 대한 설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파주 사는 이성조입니다. 제가 사는 동네 산책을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네, 이렇게 산책을 앞서 시작할 때쯤에 한번, 중간쯤에 한번, 끝날 때쯤에 한번 이렇게 카메라를 보면서 여러분의 상황이나 하고 싶은 말을 넣어주시면 굉장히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래서 전체가 보이도록 흔들리지 않는 촬영, 그리고 움직임을 준다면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혹은 위에서 아래로 움직이면서 여기가 어딘지 알 수 있게 보여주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어딘지 알려주는 풀샷입니다.
위에서 아래로 틸 다운에서 전체를 보여주기도 하고.
제가 산책할 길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게 되었죠. 자, 이젠 여기에서 사물 하나하나를 관심을 갖고 찾아보는 겁니다. 생각보다 내가 평소에 관심을 안 가지면은 촬영할 거리를 발견하기 힘든데, 무엇을 촬영할까 관심을 가지고 관찰을 하면서 바라보시면은 작고 낮고 느리게 바라보시면 새로운 것이 보이게 될 겁니다. 여기 나뭇잎처럼요. 자, 아까 봤던 전체 풍경에서 가까이 다가가서 나무 가지의 나뭇잎들을 봤고요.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가까이 보시면 되고, 바닥에 떨어진 낙엽이나 이런 것도 몸을 낮춰서 촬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눈에 띈 것을 멀리서 가까이에서 아주 가까이에서 이 3단계 촬영법을 눈높이를 바꿔가면서 거리를 조절해 가면서 촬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전거 통행하는 걸 멀리서 봤을 때, 가까이에서 봤을 때, 그리고 아주 가까이에서 봤을 때, 이렇게 3단계 촬영을 해보시는 걸 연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멀리 나무를 봤습니다. 가까이 다가가서 나뭇가지를 봤고요. 자, 이제 아주 가까이 가서 나뭇잎을 봤습니다. 나뭇잎도 아주 가까이 보면 그 고단한 얼마나 수고했는지 이런 게 보이시죠? 이렇게 여러분도 멀리 가까이 아주 가까이 이거 렌즈에 사물을 가까이 대시면은 새로운 이야기로 다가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방금 촬영한 이런 화면에다가 여러분이 설명을 하고 싶으면 말을 해가면서 목소리를 담아가면서 녹화하시면 되는데, 이왕이면은 한 장면에 해당되는 목소리를 말이 끝맺음까지를 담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공원으로 넘어가는 길에는 이렇게 구름다리가 있습니다.
제가 샘플을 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해봤습니다. 저희 동네 공원에 이렇게 있어요. <laughs> 네. 자, 다시 또 멀리 화분이 있는 걸 봤습니다. 가까이 가서 화분 전체의 꽃을 봤습니다. 아주 가까이에서 꽃 한 송이를 보는 겁니다. 바라보는 방법도 옆에서 보거나 아래에서 위로 우러러 보면 새로운 꽃과 하늘을 보게 됩니다.
처음에 볼 게 안 보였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날수록 새로운 게 보이네요.
사물을 멀리서 가까이에서 아주 가까이에서 약 5초 정도 분량으로 다양한 컷들을 촬영하면서 여러분의 산책로라든가 이런 것들을 촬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 촬영한 다음에는 이걸 갤러리에 가서 영상을 한번 다시 보시는 거예요. 여러 번 보고 듣다 보면은 녹음된 소리가 흔들리는 장면이 불편하게 느껴질 겁니다. 그러면 그것을 더 개선할 수 있는 노하우가 생기면서 여러분의 촬영이 점점 더 좋아질 겁니다. 자, 나의 산책 코스를 촬영했던 것처럼 다른 주제를 가지고 다른 소재를 찾아서 그림을 스케치하듯이 여러분도 다시 한번 다른 다양한 것들을 촬영하시면 좋겠습니다. 뭐 동네 한 바퀴를 돌아볼까요? 우리 집 아끼는 물건을 방 구경을 한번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만의 이야기를 촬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셀프 카메라로 이야기를 하고 사물을 바라보고 발견하면서 그거를 영상으로 촬영하는지 방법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림을 그리듯 촬영하는 시간이었습니다.